독서에 들어갑니다. 지침 내용 생각하면서 외웁니다. 시작.
필름에 찍힌 글자들이 빗줄기인 나 자신에게 이미 읽혀진 것을 인정. 동시에 그 내용이 이해된 것에 집중.
설계대로 된 것을 인정.
인정.
10초 분석 정리합니다. 읽는 시간이 총 50초 걸렸네요. 자, 발표합니다.
네.
시작.
조금 전 피사의 사탑에서 미사가 끝난 참이었습니다. 피사의 사탑에서 미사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다 나갔지만 한 청년이 집안에 있었습니다. 성당 안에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저 성당에 있던 등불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등불을 이것을 보면서 이 청년은 뭔가 굉장히 큰 발견의 실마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 청년이 바로 갈릴레오 갈릴레이입니다. 오늘이 굉장한 수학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갈릴레이는 그 등불을 보고 바로 집으로 달려가 서로 길이가 다른 끈 몇 개를 찾아내었습니다. 그 끈마다 각각 돌을 한 개씩 달아 매달아 놓은 다음 그것을 이용하여 이 끈이 움직이는 것에 대한 법칙을 찾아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청년 시절에 이런 발견을 일상에서까지 발견하는 갈릴레오는 어린 시절 집안이 그닥 좋지 않았습니다. 가난하였습니다. 갈릴레오의 집안에서 옷감 가게를 하고 있었는데 집안의 옷감은 사람들도 별로 많지도 않았고 옷감도 별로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아버지와 어머니께서 싸우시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갈릴레이는 수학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아버지께서는 이 가난을 어떻게든 해결할 방법을 찾고 있다가 갈릴레이를 의과대학에 보내게 되어서 의사가 되게 하면은 집안이 다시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집안이 부자가 되게 하기 위하여 아버지께서는 수학을 좋아하는 갈릴레오를 그냥 의과대학에 보내버리고 마셨습니다. 하지만 갈릴레이는 이것을 매우 싫어하였습니다. 의과에는 관심이 없는 데에다가 수학에만 관심을 가졌기 때문에 별로 의과대학에 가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가 어떻게 계속 가라고 하시니 어쩔 수 없이 갈릴레이는 의과대학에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의과대학에 가게 된 갈릴레이는 그곳에서 몇 가지를 대충 배우긴 하였으나 그닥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은 갈릴레이를 괴짜나 게으름뱅이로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옷감 가게에서 점원이 부족해지자 갈릴레이는 대학을 다 그 의과대학도 다 끝내지 못한 채 그 집으로 돌아와 점원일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갈릴레이는 이런 게 매우 싫었었는지 다시 그 집안을 나와서 집을 나왔습니다. 하지만 집을 나왔지만 갈 곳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돌멩이와 나뭇가지를 보고 굉장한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발견한 갈릴레이는 자신이 아는 수학 선생님에게 찾아가 다시 한번 이 발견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갈릴레이가 알고 있는 그 선생님은 갈릴레이네 집으로 갈릴레이를 데리고 가서 그 갈릴레이의 부모님에게 그거 그 무엇에 대해 그 갈릴레이가 수학을 굉장히 잘한다는 등 재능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었습니다. 그렇게 그 선생님 덕분에 갈릴레이는 부모님의 신경 쓰지 않고 수학 공부에 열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수학 공부를 계속하기 하고 연구도 하기 위해서 갈릴레이는 로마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에서 몇 가지 연구를 하고 있다가 드디어 교수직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교수가 된 갈릴레이는 몇 번 더 학교에서 교수들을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다가 파브르 대학의 교수로 또 발령이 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 학교에서 다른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을 때였는데 갈릴레이에게 좀 안 좋은 것은 다른 교수님들이 갈릴레이 별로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갈릴레이는 다른 교수님들도 자신을 인정하게 하기 위해서 피사의 사탑을 이용하여 실험을 하려고 하였습니다. 피사의 사탑은 현재까지도 기울어져 있는 것으로 보이는 사탑인데 갈릴레이는 이것을 이용하여 피사의 사탑이 왜 기울어져 있는 모양이었는지 안에는 왜 그런 모양이었는지를 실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그 실험을 통하여 그 이유가 드러나게 되었고 그것이 역시 정확하기는 하였으나 다음날 그 실험을 보여주게 되었는데 그 교수님은 단 한 분만 올 뿐 아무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 실험은 굉장히 큰 성공으로 끝나게 되었으나 갈릴레이에게는 실망이 안겨졌습니다. 하지만 갈릴레이는 그런 것을 별로 신경 다시 한 하지만 갈릴레이는 그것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갈릴레이는 그것을 내버려 두고 그냥 자신의 연구에 몰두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갈릴레이가 발견한 것 중 대표적인 것이 지구가 둥글다는 것과 지구가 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지구가 둥글다는 것과 지구가 돈다는 것에 대한 근거를 찾게 된 갈릴레이는 사람들에게 그것을 말해주게는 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몇 가지 발견을 더하게 됩니다. 새로운 별을 발견했는데 그것이 목성의 위성 등등으로, 또 다른 것은 먼 곳까지 볼 수 있는 안경, 즉 망원경까지 개발하는 성과까지 보였습니다. 하지만 교황청에서 갈릴레이의 연구 중에 지구가 둥글다는 것과 지구가 동그라다는 것, 둥글, 아, 뭐, 뭐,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반대자가 몇 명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날은 갈릴레이가 교황청에 불려가게 되었는데 그곳의 교황님이 갈릴레이에게 지구가 둥글다는 것과 지구가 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갈릴레이는 이것에 대한 근거를 계속 들고 있었으나 교회에서 인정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교회에서 판결문을 하나 가지고 오게 됩니다. 그것은 지구가 둥글다는 것과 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내용의 판결문이었습니다. 갈릴레이가 그것에 서명을 하게 될 경우 그것은 정확히 정말 지구가 둥글지 않고 돈지 않다는 내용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갈릴레이가 이것에 서명을 하지 않는다면 갈릴레이는 투옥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갈릴레이는 정말 어쩔 수 없이 결국 그곳에 그 판결문에 서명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갈릴레이는 조금 더 연구를 해보기로 하였습니다. 자신의 판결문에 서명을 하였으므로 자신의 연구는 끝나지 않았다고 하였으나 결국 가지고 있던 지병이 악화가 되면서 끝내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5분 50초. 아주 내용을 자세히 잘 얘기해 줬습니다. 우리 학생 어느 학교 누구죠?
신양초등학교 신학사.
몇 학년?
이제 중학교 1학년 돼요.
이제 중학교 1학년 올라가는 거죠?
네.
우리 학원에는 언제 왔습니까?
2019년 1월 12일쯤 왔습니다.
오늘은 며칠입니까?
2019년 1월 10, 야, 2월 13일 정도.
그냥 딱 한 달 된 거네요.
네.
꼭 한 달 만에 지금 학사 학생이 최초 속도가 1분에 373자 읽었어요.
네.
근데 지금은 약 한 22만 원자 정도 읽고 있네요.
네.
약 한 600배 정도 이렇게 개발되어 있는데 본인도 믿겨집니까?
네.
<laughs> 믿겨져요?
네.
대단히 저 도저히 믿을 수 없을 만큼 놀라운 그런 변화를 보였는데, 이거 어떻게 이렇게 읽을 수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막 책장을
네.
진짜 손이 안 보일 정도로 빠르게 넘기는 것 같은데, 그 책장의 글자들을 어떻게 덤덤덤 읽는 겁니까?
네.
한자도 안 빠지고 다 읽는 겁니까?
한자도 다 안 빠지고 믿음을 가지고 읽으면 그렇게 이게 읽혀졌다는 믿음 가지고
어떤 믿음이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어떻게, 보통 다른 사람도 읽혀졌다고 믿으면 그렇게 돼야 되는데 안 되잖아요.
읽으면서 이제 무의식에게 믿음으로 맡기고 책장 넘기는 건 무의식에 맡기고 의식이 이제 이거 읽는다고 믿음을 가지고 읽으면 이게 읽혀져요.
그러니까 한자 한 글자씩 읽는 흐름의 순서에 따라 그냥 아주 빠르게 한 글자 한 글자씩이 순서대로 쫙 읽혀졌다고 믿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러면 읽혀진 그 내용이 이해가 돼요?
네.
그렇군요.
대단히 놀라워요.
네.
예. 이제 이렇게 무의식에서 그렇게 읽혀졌다고 믿는 거죠.
네.
그렇게 읽혀진 것이 이제 의식으로 다 이렇게 전달되어서 내용을 알게 된다는 말이죠.
네.
그렇군요. 그 방법도 대단히 놀라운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책을 읽는 능력이 이제 발현되고 있는데, 그러면 이거 공부할 때도 어때?
네. 많이 쓰일 것 같아요.
예, 많이 달라요?
네.
공부할 때 적용하고 있어요?
네, 많이, 네, 거의 적용될 것 같아요. 많이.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해갖고 앞으로
네.
좀 중학교도 단기간에 마칠 수 있을까요?
많이 이용하면 될 것 같기도 해요.
본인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가능하면, 믿으면.
가능. 예. 지금 뭐 몇백 배 빨리 읽는데 공부할 때는 속도를 좀 늦추어 읽는다 하더라도 막 몇십 배만 빨리 읽어도 공부할 때 속도를 늦춰갖고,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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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몇십 배만 빨리 읽어도 중학교 3학년 과정을 3년이 아니라 뭐 1년이면 넉넉히 마칠 수 있을 것 같다는 계산적으로는 그렇게 되네요. 어때요? 본인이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가끔 한번 생각은 해봤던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그럼 그렇게 한번 도전도 해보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다른 선생님 3년 하는 과정을 1년이나 2년 만에 정복하고 고등학교 한번 가는 것을 한번 꿈꿔보기 바랍니다.
네. 네. 네.
꿈을 꿔야 현실이 될 수 있을 테니까.
네.
그렇죠?
네.
예. 한번 좋은 도전을 해서 좋은 성과 거두기 바랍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예.